본 시민은 들으라. 다수의 제3자들이 최근 시민의 하나 혹은 그 이상의 행동들이 부적절하다고 신고했다.
뭐라고요?
시민에게 이러한 사실이 통지되면 언급된 시민은 아뎁투스 아르비테스가 심판의 서를 참고하여 심판할 것이다. 심판에 앞서 다음의 행동들이 심판의 서에 위배됨이 확인됐다. 본 시민이 제국에서 배급받은 보급 ration에 먹기 좋게 갈은 설치류의 고기를 뿌려 먹은 것. 본 시민이 존재할 제국의 권리는 한 번의 심판을 받았고 이는 본 시민의 임종 때 만료될 것이다. 또다시 위배한다면 다리가 부러지거나 삶의 영원한 종식을 맞이할 것임을 알린다.
그치만
만약 자살하더라도 시체를 모아 서비터로 만들어 제국의 본 시민의 십일조가 모두 치러질 때까지 복무시킬 것이기에 자살은 처벌에서 도망칠 수단이 아님을 알린다.
하지만 전 잘못한 게 없습니다요.
본 시민에게 내려진 심판에 대한 항의로 아뎁투스 아르비테스에게 항소하고 싶다면 우리에게 20자 이내로 심판이 잘못된 이유를 고하도록 하라.
아닙니다요. 저는 자식들이 ration을 먹기 어려워하기에 쥐고기를 얹은 것뿐입니다. ration은 말 그대로 쓰레기로 만들어져.
본 시민에게 주어진 글자 상한선을 넘었다. 우리 아뎁투스 아르비테스는 시민의 항소를 진행할 것이다. 그동안 시민의 다리는 불구가 될 것이요, ration 배급은 일주에 1.5개로 제한될 것이다. 이해해줘서 고맙다.
아무것도 이해 안 되는데쇼.
유감.
오, 왜 그냥 서서 보고만 계십니까요? 제발 대답해 주십시오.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십니까요? 너무 무섭습니다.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으리, 제발 저 좀 도와주십시오. 전 부당하게 심판받고 있습니다. 전 나쁜 의도로 그런 게 아닙니다.
혹시 네 배급 ration에 쥐고기 분쇄육을 얹었었나?
저흰 단지 영양이 필요했을 뿐입니다. 저희 간신히 살아있다고요.
사실 내가 널 신고했거든.
아니 왜?
너는 배급 ration에 쥐고기를 얹어 가족들에게 먹임으로써 공개적으로 뮤니토리움과 황제 폐하의 자비바 브랜드의 이름을 욕보였다.
저는 단지 가족의 하루를 밝히고 싶었을 뿐입니다요.
만일 네 놈과 네 가족이 황제 폐하의 자비바를 24시간 내로 토해내지 않는다면 명예훼손으로 고소될 것이야.
그치만 그건 맛이 좆도 없다고요.
안녕하신가, 아비트레이터? 제국 시민 지정번호 9548에 733에게 두 가지 심판을 요청하겠네. 내용은 뮤니토리움 나아가 어드미니스트라텀을 욕보이고 우리의 발을 돌려주지 않는 것이라네.
본 시민은 들으라. 다수의 제3자들이 최근 시민의 하나 혹은 그 이상의 행동들이 부적절하다고 신고했다. 시민에게 이러한 사실이 통지되면 언급된 시민은 아뎁투스 아르비테스가 심판의 서를 참고하여 심판할 것이다. 심판에 앞서 다음의 행동들이 심판의 서에 위배됨이 확인되었다. 배급 ration을 토하지 않은 것, 거만한 개자식 같은 행위. 이것으로 시민이 존재할 제국의 권리는 두 번, 세 번의 심판을 받았고, 따라서 우리는 너를 이단처럼 얼굴을 박살내고 태워 죽일 것이다.
하지만 전 잘못한 게 없습니다요.
안타깝게도 현재 항소가 진행 중이기에 무죄에 대한 추가 항소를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럼 대체 제가 뭘 해야 되는 겁니까요?
이해해줘서 고맙다.
씨발 좆까난 카오스로 전향할란다.
방금 내가 들은 게 카오스로 전향이었나?
조져라!
아비트레이더 뭐라도 해보게!
이단자는 들으라. 다수의 제3자들이 최근 네 하나 혹은 그 이상의 행동들이 부적절한.